귀에서 삐 소리나 웅웅거리는 소리가 들릴 수도 있어. 보청기를 꼭, 꼭 착용해야 돼. 안녕 여러분. 여러분들에게 귀와 관련된 다양한 정보를 알려줄 Olive Union의 청능맨이야. 오늘은 난청에 대한 정보들을 빠르게 알려줄게. 난청의 증상에는 여러 가지가 있어. 제일 흔한 난청 증상으로는 갑자기 전에 들렸던 작은 소리가 잘 안 들리는 거, 또 소리는 들리는데 내용이 이해가 안 되는 거, TV나 핸드폰 볼륨을 계속 높여서 가족들한테 한 소리 듣기도 하지. 또 잘 안 들리니까 자꾸 말을 다시 해달라고 물어보게 돼. 그리고 다 그런 건 아니지만 귀에서 삐 소리나 웅웅거리는 소리가 들릴 수도 있어. 이런 걸 또 이명이라고 해. 난청은 크게 5가지 단계로 나눌 수가 있어. 첫 번째로 제일 약한 난청을 경도 난청이라고 하는데, 작은 소리나 속삭이는 소리같이 섬세한 소리들이 들리지 않는 정도의 난청이야. 사실 이 정도는 나이가 들면서 대부분 생기는 증상이라고 볼 수 있지. 두 번째 단계의 난청으로는 중도 난청이라고 하는데, 이때부터는 일상적인 대화가 좀 어려워지지. 특히 주변에 사람이 많은 카페, 식당에서 무슨 말을 하는지 알아듣기가 좀 힘들어. 그리고 TV나 라디오 소리 볼륨을 막 올리게 되지. 보통 이때부터 보청기나 음성 증폭기 사용을 추천을 하게 돼. 이때 사용하는 사람들은 만족도도 굉장히 높게 나와. 이제부터 슬슬 일상생활의 불편을 제대로 느끼는 난청이 나오는데, 바로 세 번째 단계의 중고도 난청부터야. 이때부터는 보통 이런 정도의 목소리로 대화하는 1대1 대화가 좀 힘들어지고, 말하는 사람이 큰 소리로 말해줘야 들을 수가 있어. 센터에 방문하시는 분들이 대부분 이 정도 난청이 되고서 잘 찾아오시기는 해. 그 다음 난청은 네 번째, 고도 난청이라고 부르는데, 이름만 들어도 심각해 보이지? 이제는 대화하려면 큰 소리로 말하는 걸로는 안 되고 상대하고 가깝게 있어야 소리가 들려. 의도치 않게 사이가 좋아진다고 볼 수가 있나? 대화를 하려면 보청기를 꼭, 꼭 착용해야 돼. 마지막으로 제일 심각한 난청은 다섯 번째 심도난청이라고 하는데, 심도난청은 가까운 거리에서 상당히 큰 소리에도 반응하지 않을 수 있어.
사실 난청의 증상을 본인이 느끼거나 주변 사람이 너 왜 이렇게 못 들어? 하면 검사를 한번 받아보는 게 좋아. 청력은 한번 나빠지면 사실 다시 돌아갈 수가 없기 때문에 아까 말했던 증상들을 느꼈다 하면 꼭 병원이나 보청기 센터에 방문을 해봐. 막상 보청기를 처음 착용하게 되면 내가 생각했던 것만큼 잘 안 들릴 수도 있어. 당연한 거야. 안경 처음 쓰면 어지럽고 어색하잖아. 보청기도 원래 내 귀가 아니라 보조기기를 끼는 거라 적응하는 기간이 필요해. 제일 처음 단계의 경도난청이면 사실 보청기만 사용해도 효과적이야. 중도 난청일 땐 사람에 따라 다르긴 하지만 보청기를 맞추고 청능 훈련을 같이 하면 훨씬 더 효과적이야. 청능 훈련은 보청기를 쓰는 사람이 할 수 있는 훈련인데 난청 때문에 손상된 이 청각 기능을 가지고 최대한 활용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훈련이야. 중고도 난청이나 고도 난청의 경우에는 독화 훈련이라는 걸 추가를 하게 되면 효과를 더 많이 볼 수가 있는데, 이 독화 훈련은 상대방의 입모양을 보고 잘 안 들리는 부분을 시각적으로 보충을 해서 이해하는 훈련이야. 아무래도 귀가 나빠져서 센터에 오시는 분들이 나이가 있으신 분들이 대부분이라서 당신 나이면 당연히 난청이 오는 거냐고, 이 정도는 자기 친구들도 다 있다고 굳이 보청기를 안 쓰겠다고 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아. 물론 무조건 나이가 들었다고 난청이 오는 건 아니지만 난청은 65세 이상에서는 한 25% 정도, 75세 이상에서는 50% 정도 이상이 난청을 겪게 돼. 가족력이 있거나 나쁜 생활 습관으로 살아오신 분들이 난청 발병 확률이 높아. 일단 오늘은 여기까지. 처음이라 많이 어색하네. 오늘 답해준 것들에 대해 추가로 궁금한 것들이 있으면 댓글 남겨줘. 다음 시간에도 난청에 대한 정보들을 빠르게 알려줄 거야.